오늘 말씀의 제목은 불신의 시대입니다. 다른 말로 의심의 시대에 어떻게 살 겁니다. 살아갈 건가입니다. 우리 가장 요새 최근에 많이 듣는 단어 중에 하나가 불확실이란 단어가 됩니다. 불확실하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 집사님 기도하실 때 그런 맥락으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민 1세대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민 2세대, 1.5세대가 우리의 주축 세력으로, 주축의 어떤 힘으로 우리 이민사회에 등장하고 있고 또 교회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지금 30대, 40대, 50대가 앞으로 10년이 있으면 이 교회의 사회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 30대, 40대, 50대를 한 단어로 표현할 때 C, 그 알파벳 C에 해당하는 C세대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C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대표적인 것은 컴퓨터입니다. 30대, 40대, 50대는 컴퓨터를 사용하는 세대가 됩니다. 또한 이 세대를 갖다 블랙 미러라는 그런 generation으로 표현합니다. 블랙 미러, 검은 거울입니다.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그 전화기의 그 화면이 액정이 검정 색깔입니다. 그걸 항상 들여다보고 거기를 의존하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 시대를, 그 세대를 C세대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내일 날씨가 어떨 것인가 물어보자 B라는 사람이 하늘을 보면서 내일은 비가 올 것 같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C라는 사람이 아니라고 합니다. 전화기를 핍니다. 전화기를 열었습니다. 날씨를 체크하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일은 비가 20% 정도 올 것 같고 비는 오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말합니다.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 시대는 기술을, 테크닉을 신뢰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의심이 존재하는 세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은 너무나 비관적으로 얘기한다고 생각하실지 모릅니다. 근데 제가 지난 목요일 날 몇 분하고 같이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제 바로 옆에는 한 6명 정도 어느 회사 직원들 같습니다. 같이 식사를 하는데 앉자마자부터 시작을 해서 끝날 때까지, 제가 그 자리에 일어날 때까지 얘기의 주제가 뭐였냐면 복면가왕이었습니다. 복면가왕. 제가 발음을 잘 못하겠는데 복면가왕입니다. 그거 본 것을 얘기를 쭉 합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왜 저분들이 1시간 동안 식탁에서 저 얘기를 할까? 저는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현대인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개인적인 고민, 슬픔, 기쁨, 성공, 자랑할 것 또는 실패하는 것을 이야기를 나누지를 못합니다. 이게 오늘날 현대인들의 특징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어떤 스포츠나 복면가왕이나 드라마나 어떤 정치 가십이나 이런 얘기들은 우리들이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를 다치지 않습니다. 그 얘기는 우리가 아무런 문제 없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이 시대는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해야 됩니다. 내 스스로 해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내가 어떤 내 개인적인 것을 그 식탁에 내어놓으면 그 이야기는 그 자리에서 다른 사람에게 짐이 됩니다. 또한 그 이야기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갖고 있는 고민이나 슬픔을 이야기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 사람들을 지금 불신하고 있는 겁니다. 의심하고 있는 겁니다. 내 것을 이야기하지 못하는 겁니다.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이 시대라는 겁니다. 그러게 이 시대는 서로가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지만 대화의 주제나 대화의 내용을 보면 피상적입니다. 추상적입니다. 나라는 존재는 없습니다. 너라는 존재는 없습니다. 왜 그렇게 됐냐면 너와 내가 서로가 불신의 시대라는 겁니다. 의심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나의 문제는 내가 해결해야 됩니다. 그러기에 미국의 질병통제예방센터가 보고한 내용이 됩니다. 미국 성인 중에 5명 중에 1명은 우울증을 경험하거나 불안감으로 인해서 약물을 복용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자녀들, 18세 이하 된 자녀들 10%는 행동장애, 과잉 행동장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이 스쿨 가면 20% 정도가 더 심한 그 장애를 나타내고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원래 현대인들은 사람과 사람을 믿지 못합니다. 믿지 못합니다. 그러게 대화가 추상적입니다. 피상적입니다. 나를 나타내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현대인들은 이 고민과 이 어려움, 어떤 의심하는 것, 그 불신 속에서 나를 표현하는 방법을 차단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게 이러한 현상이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에 17절을 보면 어떤 내용이 되냐면 예수님이 지금 부활 승천하고 계십니다. 하늘로 올라가고 계십니다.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들이 주님을 뵈었습니다. 배웠고 경배하나 예배드렸습니다. 믿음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입니다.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보시면서 그들은 의심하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믿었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의심을 그 마음속에 갖고 있는 것을 성경이 보여줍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이 홍해바다 가르신 것을 우리는 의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예수님이 죽은 자를 다시 살리셨다는 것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믿지만 오늘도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것, 나를 주장하신다는 것, 우리는 의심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무엇을 말씀드리고 있냐면 믿음은 의심과 공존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고 있지만 그 믿음에는 의심이 항상 따라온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헬라어로 의심이라는 것은 διαστρόζω라는 단어를 씁니다. διαστρόζω입니다. 어떤 의미가 되냐면 한 번 생각하는 것, 두 번 생각하는 겁니다. 세 번 생각하는 겁니다. 의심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길이 있습니다. 양갈래 길이 있는데 내가 이리 갈까 저리 갈까 고민하며 방황하는 것 의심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믿음은 의심과 함께 공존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의심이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예수께서 우리가 이렇게 의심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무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은 의심하는 것을 어떤 면에서 지극히 당연하게 여기십니다. 그러나 그 의심에서 벗어나라고 우리에게 항상 강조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중에 의심 많은 도마가 있습니다. 그 도마가 앞에 명칭이 붙습니다. 디두모라는 명칭이 붙습니다. 디두모 도마입니다. 디두모라는 건 쌍둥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동시에 도마도 쌍둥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도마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러나 그에겐 쌍둥이가 있었습니다. 어떤 쌍둥이가 있냐면 믿음이 있었지만 그에겐 항상 의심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도마의 기록을 보면 이런 내용이 여러 번 나옵니다. 그 중에 우리가 가장 잘 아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제자들이 만나고 도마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는 겁니다. 그때 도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예수님의 손에 그 못의 구멍을 봐야 되겠고 내 손을 예수님의 옆에 창자국에 넣어보면 내가 믿겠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손을 펼치셨습니다. 네 손가락으로 내 손에 이 못자국의 구멍에 넣어보라는 겁니다. 네 손을 펴서 허리의 창자국에 넣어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도마는 의심을 선택했습니다. 분명히 의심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주님을 만난 후에 믿음을 선택합니다. 그가 말합니다. 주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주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유대인이 사람을 향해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의심을 통해서 엄청난 믿음의 사건이라는 것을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쌍둥이를 갖고 있습니다. 믿음을 갖고 있으면서 의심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원래 우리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많이 하시면 우리는 믿는다는 걸 강조합니다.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나 믿음에는 의심이 항상 공존한다는 거 잊지 마시라는 겁니다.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도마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반드시 선택해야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의심의 시간이 길어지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분은 의심하는데 그 의심의 시간이 길어집니다. 의심의 시간이 길어지면 절망합니다. 분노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병듭니다. 마음이 병들면 모든 것이 거짓으로 들립니다. 전에 내가 그 사람 믿었지만 의심이 오래 가면 그 사람 믿지 못합니다. 그 사람 말하는 건 다 거짓입니다. 믿음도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의심의 시간이 길어지면 믿음을 버리게 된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교회를 떠나고 믿음을 떠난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조국의 미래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저러다가 나라가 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러다 어떻게 나라가 일어설 것인가? 무엇 하나 시원한 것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미국의 이민정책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 이민정책대로 실행된다면 소수인종, 내가 이곳에 오래 살았다고 할지라도 시민권 가졌다고 할지라도 인종차별을 받을 것 같습니다. 미국이 백인 국가가 될 것 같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내 자신이 갖고 있는 질병이나 가난으로 내 자신을 의심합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뭐 하시는가? 나는 이렇게 믿어도 되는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가? 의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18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지금 예수님께서 의심하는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셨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물론 예수님이 어떤 능력이 있다는 말씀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어떤 의미가 되냐면 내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나를 믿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으로 믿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에게 의심이 찾아오면 하나님께 맡기셔야 합니다. 우리 조국의 미래 의심이 됩니다. 걱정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조국을 지켜주실 것을 우리가 믿게 됩니다.
미국의 이민 정책, 소수민족에게, 우리에게 불안합니다. 그러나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것을 우리가 확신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오늘도 의심하게 내 자신을 보고 사람을 보고 사건을 보고 환경을 본다면 의심의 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나에게 어떤 의심이 찾아온다면 그 즉시로 하나님을 찾으셔야 한다는 말씀이 됩니다. 우리들이 이렇게 의심의 시간을 단축시킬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새로운 행동을 요구하십니다. 19절과 20절인데 우리 같이 이 말씀은 읽겠습니다. 19절과 20절 시작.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20절까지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대단하십니다. 무엇이 대단하면 의심하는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면 제자를 삼으라는 겁니다. 세례를 주라는 겁니다. 가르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 가지 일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행하셨던 일입니다. 제자들을 삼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주시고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하던 일을 제자들에게 그대로 맡기신 것입니다. 근데 그 대상이 누구냐면, 그 제자들은 누구냐면 지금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의심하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의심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자신이 하던 사역을 맡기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건 어떤 의미가 되냐면 우리는 의심합니다. 하나님은 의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지 못합니다. 믿음이 없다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믿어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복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가 나를 의심하고 있지만, 너가 지금 부족하지만 내가 하던 일을 너가 똑같이 하라는 겁니다. 그걸 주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제자를 삼아서 세례를 주고 그들에게 가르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믿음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 제 신앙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늙었습니다. 저는 돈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질문하고 싶습니다.
우리들이 정말로 좋은 믿음이 하나님에게 무슨 큰 일이 되겠습니까? 내가 정말 잘 믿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 어떻게 큰 일이 되겠습니까? 오늘 내가 의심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 얼마나 큰 손해가 되겠습니까? 손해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잘 믿고 있는 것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땐 큰일 아닙니다. 우리에겐 큰일이 될 수 있지만 하나님께 큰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도 누가 우리의 믿음을, 나의 믿음을 스스로 자랑하고 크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믿음과 의심의 갈등 속에 살아갑니다. 이게 신자라는 겁니다. 한나 아렌트라는 여성 철학자가 있습니다. 제가 종종 인용하는데 그가 인간의 조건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꿈은 노동을 하지 않는 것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노동을 돈 버는 것입니다. 돈 버는 것이 고통스럽고 어렵고 힘이 듭니다. 그러게 우리가 속으로 말할 때 언제 내가 일을 관두고 편안히 쉬는가, 더 이상 일을 안 했으면 좋겠다, 모든 걸 쉬고 편안히 살고 싶다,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한나 아렌트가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최고의 축복은 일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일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일을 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어떤 면에서 지옥과 같을 수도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일하지 말아 보라는 겁니다. 일 안 하면 그렇게 사는 것 자체가 고통스러운 것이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오늘도 우리는 천국과 지옥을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오늘도 우리는 일하지 않는 세상 천국과 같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한나 아렌트는 조그만 깊이 생각해 보면 일하는 것이 최고의 축복이고 그것이 천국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천국과 지옥을 뒤바뀌어 생각하며 있다는 겁니다. 그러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잘 믿어야 되는 강박관념에 빠져 있습니다. 잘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잘 믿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은 우리의 신앙을 지옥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오늘도 내가 의심하고 있습니다. 의심하고 있는 나를 책망하고 질책하며 심지어는 저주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지옥으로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너가 의심하고 있고 믿음이 없다고 할지라도 너는 내가 하던 일을 똑같이 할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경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을 했습니다. 우리아 장군을 죽였습니다. 우리는 다윗을 어디서 크게 보냐면 골리앗 죽인 사건을 크게 봅니다. 여러분 성경 보시면 다윗이 골리앗 죽인 사건은 강조되지 않습니다. 강조되지 않습니다. 그러게 다윗의 시편을 보면 그는 항상 의심했습니다. 적들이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왜 나를 이렇게 내버려 두십니까? 항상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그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의심하지만 찬양하는 겁니다. 의심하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이 어떻게 신앙생활 합니까? 우리 자신을 의도적으로 낮게 평가합니다. 저는 믿음이 약합니다. 믿음이 없습니다. 오늘도 내 신앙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도 없습니다. 저것도 없습니다. 나이도 많았습니다. 늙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저는 이런 부분을 여러분의 겸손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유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이건 교만입니다. 교만입니다. 하나님은 의심하는 자에게, 믿음 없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일을 하라고 하십니다. 명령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교만과 겸손은 종이 한 장 차이라는 겁니다. 캐나다에 슈슈아베라는 부족이 있습니다. 제가 책에서 본 건데 그들이 사는 지역은 물이 많다고 합니다. 사냥감도 많고 걱정 근심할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야말로 가보면 천국과 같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다른 곳으로 이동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곳에만 있으면 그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그 부족의 조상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다간 우리 다 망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 슈슈압은 30년마다 꼭 이사를 갑니다. 자신이 30년 동안 살았던 집들, 농사지었던 것들, 좋은 사냥터, 그 물고기가 잡히던 그 호수를 두고 광야로 나갑니다. 척박한 지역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서 개울을 팝니다. 물고기가 그 길로 흘러오도록 개울을 팝니다. 사냥감을 찾으러 사방을 다닙니다. 열매와 과일을 얻으려고 무던히 노력합니다. 그리고 집을 새로 짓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뭐냐면 그렇게 그들이 살아갈 때에 그들이 편하게 살았던 그 자리에 느꼈던 그 희열을 그때 맛본다고 합니다. 그때 그들은 과거가 얼마나 좋았던 걸 감사한다고 말합니다. 그때 그들은 하나로 뭉치는 그런 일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 척박한 지역이 다시 천국이 되는 겁니다. 우리들이 의심합니다. 의심하면 믿음은 척박해진다는 말씀이 됩니다. 광야 같습니다. 의심할 때 우리는 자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못할 것 같습니다. 포기해야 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때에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때부터 천국이 시작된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게 우리 교회 2017년 계시의 정신은 하나님 알자는 겁니다. 여러분 언제 하나님 아시겠습니까? 언제 하나님 느껴보시겠습니까? 믿음이 좋을 때 하나님 느낄 것 같습니까? 의심하지 않을 때 하나님 느낄 것 같습니까? 성경은 반대로 얘기합니다. 의심할 때에, 정말 하나님 없는 것 같은 그때에 하나님 일을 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의심 많은 도마와 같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는 것을 보시면서 의심하는 제자들과 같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제자를 삼으라는 겁니다. 세례를 주라는 겁니다. 가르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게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스스로에게 믿음이 없다고 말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스스로에게 나는 아무것도 갖지 못하고 오늘도 하나님 의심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사셔야 됩니다. 그렇게 될 때 한나 아렌트 말대로 지옥이 천국이 되는 겁니다. 그 슈샤 부족처럼 내가 오늘 있는 그 상황이 척박한 지역이지만 다시 한번 천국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왜 예수님께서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시던 일을 맡기시는가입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오늘 우리들이 의심하지만 부족하지만 오늘도 세상에 나가 제자를 삼고 세례를 주고 누군가 가르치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대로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가장 크게 지금도 고민합니다. 저의 목회 자질을 저는 의심합니다. 제가 과연 목사가 될 수 있는가? 목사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가? 저는 의심하고 있습니다. 사실입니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33살 때 신학교 갈 기회가 있었습니다. 우리 아버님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아버님이 저를 무릎 꿇어 앉혀놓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은 목사가 돼도 너는 목사 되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신학교 포기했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지난주에 우리 큰 누님하고 전화 통화했습니다. 말하던 중 이렇게 말하도록 합니다. 얘, 걔 아직도 그 성질 갖고 있냐? 걔 그 성질 갖고 LA에서 목회하면 교회 당장 문 닫는다. 맞습니다. 저 자질 없습니다. 자격 없습니다. 여기 김창길 장로님 저하고 잠깐 제가 사업할 때 만났습니다. 가끔가다 저한테 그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그때 성격이 칼이었어요.
모르시는 말씀입니다. 전 칼이 아니라 면도칼이었습니다. 사실입니다. 저 목사 자질 없습니다. 목회 자격 없습니다. 저는 목회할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분명히 고백합니다. 제 자신을 의심합니다. 제 자격을 의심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저는 철저하게 고백합니다. 철저하게 느낍니다. 이 목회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엄청난 축복을 주셨습니다. 저는 순간마다 때마다 교회 일할 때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피부로 느낍니다. 때로는 모골이 송연합니다. 머리카락이 섭니다. 왜 제가 느끼는 거 여러분 못 느끼십니까? 왜 여러분 포기하고 계십니까? 저와 같이 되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의심하고 믿음이 없지만 얼마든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주께서 명령하시는 겁니다. 제자를 삼으라는 겁니다. 명령형입니다. 세례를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명령형입니다. 가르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도 명령형입니다. 피할 수 없는 겁니다. 해보긴 해보라는 겁니다. 내 말대로 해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제자 삼으시기 바랍니다. 제자 삼아 보시면 하나님의 살아계심 성령의 역사를 철저하게 경험합니다. 누군가를 세례자로 인도해 보시면 하나님께 주신 감동 있습니다. 오늘도 나는 무식합니다. 나는 가르칠 것 없습니다. 나는 믿음이 없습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건 교만입니다. 가르쳐 보시기 바랍니다. 가르치면 하나님께 입술에 말씀을 담아 주십니다. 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 얼마든지 경험하며 가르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주께서 명령하시는 겁니다. 명령을 들으라는 겁니다. 명령은 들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교육 세미나입니다. 여러분, 교육은 모방입니다. 모방입니다. 교육의 근본 원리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모방하면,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방하면 주님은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십니다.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방하시라는 겁니다. 잘하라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흉내만 내시기 바랍니다. 흉내만 내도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의심하는 것 좋은 겁니다. 하나님은 그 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세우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대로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